안녕하십니까, 꿀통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허벅지 불태우기 운동을 준비해 봤습니다. 각 운동당 1분씩 진행하고 10초간 휴식함으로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PD와 꿀통 홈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허벅지 불태우자!
허벅지 불태우자!
자, 지금부터 첫 번째 동작 와이드 스쿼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 시작합니다. 이 동작은 말이죠, 안다리와 엉덩이의 운동이 되겠습니다. 네, 이 안다리살이 쭉쭉 늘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하나, 둘, 셋, 팡! 하나, 둘, 셋, 팡! 이렇게 천천히 내려갔다가 힘을 줘서 힙의 수축감을 가져가면서 운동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냥 스쿼트와는 다르게 이 와이드 스쿼트는 좀 더 안다리에 수축감을 느끼면서 아주 지금 허벅지가 불타고 있습니다, 여러분. 으아, 지금 벌써부터 힘듭니다.
너무 힘든데요.
지금 동작이 아직 한 6개 정도 남았는데 여러분 처음부터 포기하지 마시고, 예, 저 꿀통과 함께 끝까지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10초간 휴식. 여러분들 휴식 시간에도 이렇게 워킹하면서 숨을 고르고, 두 번째 동작 런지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뒷다리를 빼면서 대퇴 사두와 엉덩이의 운동이 되겠습니다. 뒷다리를 빼시고 이 뒷다리 그리고 이 엉덩이의 수축감을 느끼면서 파, 하나, 둘, 셋, 파, 하나, 둘, 셋, 파. 여러분 운동할 때는 이 박자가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지금 저 꿀통도 와, 숨이 이렇게 찬데 여러분들 절대 두 번째 동작부터 포기하지 마시고, 예, 끝까지 한번 따라와 보시면은 와, 오늘 허벅지가 불탈 것 같습니다. 예, 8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팡. 하나, 둘, 셋, 팡. 예, 마지막 10초간 휴식. 여러분들 휴식할 때도 이렇게 움직여야 체지방 연소에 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다음 동작은 스티프 데드리프트입니다. 상체를 숙였다가 올라옵니다. 뒷다리, 이 뒷다리 부분이 늘었다가 수축감을 주는 겁니다.
빵. 하나, 둘, 셋, 빵. 하나, 둘, 셋, 빵. 내려갈 때는 천천히 늘어남을 느끼다가 올라올 때 수축, 내려올 땐 천천히 내려가다가 올라올 때 수축. 중요한 거는 이 허리가 일직선이 되게끔 내려와서 수축하면 되겠습니다. 사람들마다 이 유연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여기까지 내려오신 분도 있고 여기까지 내려오신 분도 있는데 그 유연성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빵. 하나, 둘, 셋, 빵. 하나, 둘, 셋, 빵. 여러분들 휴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꿀통도 너무 무지하게 힘듭니다. 와, 저도 매일 운동하지만 네, 휴식 끝났습니다. <laughs> 네. 다음 동작은 wide sit-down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은 안다리와 엉덩이 운동이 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여러분들 동작이 잠깐 틀렸는데요.
이거 맞아.
이 오른다리를 빼면서 앉았다, 왼다리를 빼면서 앉았다. 네, 중심 잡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손을 허리에 대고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시면 되는데, 유연성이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라도 조금 내려가시더라도 안다리의 늘어남을 느끼면서 엉덩이의 자극을 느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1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예, 오늘 허벅지가 불탑니다.
너무 힘들어.
예, 다시 휴식 10초 숨을 고르면서, 여러분들 요새는 타바타 운동이 유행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쉬는 거지만 계속 몸을 움직임으로써 체지방 연소에 더욱더 효과적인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 사이드킥이 되겠습니다. 허리에 손을 얹으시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네, 이 동작은 올라갈 때 빨리 올라오지만 내려올 때 천천히, 올라갈 때 빨리 올라가지만 내려올 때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둘, 셋. 예, 저도 참 이게 어려운 동작인데 여러분, 와, 정말 안다리, 이 안다리가 불타는 운동이 되겠고, 또 안다리와 함께 바로 이 옆구리 운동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사이드 킥 이렇게 또 중심이 안 잡히는 분들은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지금 이렇게 옆구리와 안다리살 운동이 되겠고, 예, 마지막 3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휴식이 왔습니다. 예. 야, 여러분, 아, 오늘 집에 못 걸어갈 것 같아요. 와, 너무 힘들고 아주 그냥 허벅지가 불태워지고 다음 동작은 와이드 런지가 되겠습니다.
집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아까 런지 했던 것과는 다르게, 자, 뒷다리를 뒤로 넓게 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 동작은 보통 런지와는 다르게 이 대퇴 사두에 아주 큰 자극을 주는 운동입니다. 엉덩이와 같이 대퇴 사두에 아주 그냥 강한 수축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고 운동할 때는 여러분 이 하나 둘 셋 팡, 하나 둘 셋 팡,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리듬감이. 여러분 리듬감을 느끼시면서 하나 둘 셋 팡, 하나 둘 셋 팡. 와, 여러분들 하체가 불타고 있습니다. 네, 휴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또 10초간 걷고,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이제 고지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네, 드디어 스트레칭 시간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스트레칭까지 끝까지 봐주시고, 네, 꿀통과 함께 운동을 마무리를 잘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운동 후에는 스트레칭, 반드시 스트레칭을 통해서 몸을 풀어줘야 합니다. 네, 이게 무릎을 돌려주시고, 아까 하체 운동하면서 많이 썼던 이 무릎을 돌려주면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스트레칭도 엄청 힘들어요. 그리고 다음 동작, 앞발을 앞으로 내미시고 그대로 인사하듯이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대퇴 이두에 이 아주 이 햄스트링이 쭉 늘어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발도 하나, 둘, 셋, 넷. 다시 마지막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숨쉬기 되겠습니다. 숨쉬기는 여러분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구PD와 꿀통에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허벅지 불태우기 운동을 진행해 봤는데요. 지금까지 운동이 유익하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으로 <laughs> 운동을 마치겠습니다.
아!
하나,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나, 둘, 셋, 허벅지 불태우자!
허벅지 불태우자!
어씨.